애벌레 놀이터. 주식회사 니스.
쑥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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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쑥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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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 숲교육은 애벌레 놀이터. 안녕하세요. 애벌레 놀이터 만 이 세 몽이뭉치의 가을여행 수업 방법 소개를 맡은 숲꿈입니다. 십일 주차 낙엽 공놀이입니다. 낙엽으로 흔히 즐길 수 있는 놀이는 낙엽을 한 움큼 쥐고 하늘 높이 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낙엽을 뿌리지 말고 모아서 놀아볼까요? 낙엽을 한 곳에 많이 모아 그 위에 풍덩 누워볼 수도 있어요. 그럼 조금씩 모아서 무얼 할까요? 주머니에 담아 공을 만들어 신나게 놀 수 있어요. 준비물은 낙엽을 담아 묶을 수 있는 주머니 또는 비닐봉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시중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니스몰에서도 판매하는 포푸리 주머니입니다. 원래 포푸리 주머니는 향기용 주머니, 즉 향낭이죠. 이 포푸리 주머니는 자연미술 활동에서 다양하게 쓰이는데요. 오늘은 낙엽 공놀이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푸리 주머니 아래쪽을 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모서리를 삼분의 일쯤 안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밀어 넣고 스탬플러로 세 곳 이상 박아줍니다. 그러면 넙대대한 주머니가 사각 기둥 모양 주머니로 바뀌겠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그냥 사용해도 되지만 사각 기둥으로 만들어야 낙엽공이 더 잘 굴러가요. 이제 준비된 주머니를 들고 밖으로 나가 낙엽을 담습니다. 바짝 마른 낙엽을 넣어야 통통 잘 튕긴답니다. 영유아가 주머니 끝까지 인내심을 갖고 담도록 해주세요. 낙엽은 가볍고 말라 비틀어져 뜬 부분이 많아요. 그러니 선생님은 꾹꾹 눌러주고 더 담도록 격려해줘야 합니다. 다 담았다면 포푸리 주머니의 끈을 당겨 입구를 감아 묶어주면 낙엽 공 만들기 끝! 공을 만들었으니 이제 놀아볼까요? 낙엽공은 어릴 적 운동회에서 가지고 놀던 콩주머니를 생각하시면 좋아요. 하지만 콩주머니보다 가볍고 마른 잎 때문에 탄성이 더 좋답니다. 바닥에 원을 그리고 원에 던져 넣기를 합니다.
멀리 던지기를 할 수도 있죠. 바닥에 놓고 발로 뻥뻥 차며 놀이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만든 공은 빈 나뭇가지에 매달아 자연미술로 표현할 수도 있답니다. 낙엽공을 만들어 놀며 이 가을의 마지막을 신나는 놀이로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십이 주 책 꾸미기 영상은 봄, 여름 책 꾸미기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몽이뭉치의 가을여행 수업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이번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애벌레 놀이터 홈페이지 질문 있어요 게시판이나 카카오톡에서 애벌레 놀이터 채널을 추가해 문의해주세요. 바이바이. 쑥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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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우리는 애벌레.